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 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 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이 시간, 장난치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들 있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저희가 오직 주님께만 귀 기울이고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으며 거기서 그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샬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결혼식장에 가본 적 있어요? 결혼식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아주 예쁜 신부도 있고 멋있고 듬직한 신랑도 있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도 많아요. 우리 친구들 결혼식장에서 맛있는 음식 먹어봤죠? 그런데 음식이 다 떨어졌다면 어떨까요? 맞아요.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 주방장이나 결혼식을 진행하는 사람에게 가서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라고 말하겠죠? 오늘 말씀 여행도 바로 결혼식장이에요. 그런데 이 결혼식에도 아주 중요한 음식이 다 떨어졌대요. 음식을 만드는 주방장을 찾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너무 궁금하죠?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우리 결혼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와, 어디일까요? 맞아요. 바로 결혼식장이에요. 갈릴리 가나 동네에 결혼식이 열렸어요. 동네의 많은 사람들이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러 왔어요. 그리고 이곳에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제자들도 초대를 받아왔어요. 정말 축하해요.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며 축하해 주었어요. 이 결혼식에는 맛있는 음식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살던 이때에는 다른 음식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음식이 있었어요. 그건 무엇일까요? 바로 포도주예요. 포도주가 떨어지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포도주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정성스레 준비했지요. 그런데 두둥! 큰일이 났어요. 이 기쁜 결혼식에 그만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결혼식을 섬기던 하인들이 당황했어요. 이를 어쩐담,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그만 톡 떨어졌지 뭐야. 큰일이야. 이 사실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가서 말했어요. 결혼식에 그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구나. 네가 이 일을 해결해 주렴. 친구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가서 짜잔 하고 해결해 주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어요. 하며 거절하셨어요. 하지만 어머니 마리아는 알고 있었어요. 이 일은 오직 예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말했어요. 지금부터 예수님이 시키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순종하세요. 우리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말씀에 무엇이든 순종해요. 잘했어요. 맞아요. 하인들은 마리아의 명령에 어리둥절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예수님께서 집안을 쭉 둘러보셨어요. 한쪽에 사람들이 손을 씻을 수 있도록 준비해둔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넣어라. 하지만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니, 우리는 포도주가 필요한데 왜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항아리에 물을 채워 넣었어요. 하인들은 6개의 항아리에 열심히 물을 채웠지요.
힘들었지만 꾹 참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예수님께서 다 채워진 항아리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네, 예수님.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인들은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어요. 연회장은 하인들이 갖다 준 물을 마셨어요. 그때였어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이 포도주 정말 맛있어요. 손님들이 취하면 값싸고 맛없는 포도주를 주는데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좋은 포도주를 갖고 있었군요. 연회장은 아무것도 몰랐지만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마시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 결혼식장에 예수님의 영광이 가득했어요. 이 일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신 첫 번째 표적이에요. 함께 있던 제자들은 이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오늘 결혼식에서는 예수님께서 물을 무엇으로 바꾸셨나요? 맞아요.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셨어요. 결혼식에 온 사람들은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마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포도주가 어디서 왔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어머니, 제자들, 물돈 하인들은 예수님이 베푸신 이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이 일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첫 번째 표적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요? 예수님은 아픈 나를 깨끗이 고쳐주시고 내 두려운 마음도 평안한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슬프고 울고 싶은 일도 기쁨으로 바꾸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그 모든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거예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에요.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심심해. 아, 재밌는 거 없나? 책이나 읽어야겠다. 어? 새로 나온 책인가? 내가 모르는 책이 있다니? 무슨 책이지?
다 했다. 말씀 스티커도 다 붙였으니까 우리 꿀단지 하자.
그래.
저기, 너희들이 읽고 있는 책이 뭐야?
이거 꿀땅이야.
꿀땅? 꿀땅이 뭐야? 먹는 건가?
너 아직 꿀땅을 몰라?
몰라. 꿀땅이 뭔데?
목사님이 알려주실 거야. 목사님!
짜잔! 우리 친구가 꿀땅이 뭔지 모르구나. 괜찮아요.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꿀땅은 꿀이 흐르는 땅, 즉 말씀이 가득한 책이에요. 친구들, 주일에 배운 말씀을 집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뭐 있어요? 스티커 붙이기, 요래요래요래 미로 찾기, 어디 갔지? 숨은 그림 찾기 활동도 있어요. 우리 친구처럼 꿀땅에 대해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겠죠? 또, 아, 나 진짜 꿀땅 이번에 더 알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대상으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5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 몇 시요? 2시. 꿀땅 세미나에 우리 친구들과 학부모님, 선생님들 모두를 초대합니다. 꿀땅 세미나에서 만나요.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것입니다.